나는 나의 목자신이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우시며 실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노도다 내 영혼을 소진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노도다 내가 사망해서 음칠할 골짜기를 다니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을 주께서 나와 함께하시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세를 못 옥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친 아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